살다 보면 일상생활에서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으면 좋을 때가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생활 속 지혜를 만들어가는 오늘의 짧은 독서 오, 잘, 독.
기숙사에서 생활하던 가필드가 하루는 그 친구의 방으로 갔습니다. 그러던 중 마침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가필드는 십 분을 더 공부하여 결국 좋은 성적을 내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오짤독 스물여섯 번째 이야기. 지금보다 십 분 더.
미국의 이십 대 대통령 제임스 에이 가필드의 일화입니다. 그는 대학생 때 한 친구를 따라잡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지만 번번이 지기만 했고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기숙사에서 생활하던 가필드가 하루는 그 친구의 방으로 갔습니다. 그러던 중 마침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 친구 방의 불이 언제나 자신의 방보다도 십 분 늦게 꺼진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후 가필드는 십 분을 더 공부하여 결국 좋은 성적을 내게 되었습니다. 훗날 대통령으로 취임했을 때 그 당시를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십 분을 잘 활용하십시오. 그러면 이 십 분이 모든 일을 성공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지금보다 더 건강해지고 싶다면 십 분 더 운동하세요. 지금보다 더 상식을 키우고 싶다면 십 분 더 책을 읽으세요. 지금보다 더 사려 깊어지고 싶다면 십 분 더 생각하세요. 지금 누구보다도 더 큰 노력을 해야 합니다. 노력이 정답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고대 로마의 시인 루크레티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끊임없이 떨어지는 물방울이 바위에 구멍을 낸다.
오늘의 짧은 독서. 오늘의 오짤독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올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